네, 여보세요.
집사님 왜 이렇게 떨고 계세요?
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진짜 너무 감당이 안 돼가지고.
집사님 진정을 좀 해보세요.
네.
가드릴 수는 있어요. 가서 수색을 해드릴 수는 있는데 찾게 되면 좋은 거예요.
네.
그죠? 서로한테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못 찾게 되면 집사님이 마음이 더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걸 견뎌내실 수 있겠어요?
근데 뭐라도 안 해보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이가 살던 곳이 어디예요?
그 안에.
안녕하세요.
아, 예.
예. 그날 나갔던 게 일로 나갔던 건가요, 아버님?
따로 나갈 데는 없어요. 여기 나가지.
여기 안에서만 지냈네요, 그죠?
네.
여기 안에서만 지냈고.
네.
저 뒤로 나갈 가능성은요?
없어요.
뒤에는 문을 열어두지도 않고.
네.
그죠? 그럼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수요일 저녁까지는 보셨다는 거예요?
어, 봤어, 봤어.
수요일 저녁까지는.
예.
알겠습니다. 아버님 한번 찾아볼게요. 시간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아이가 꼬리가 조금 짤망하네요.
네. 도너츠처럼 말려 있어요.
아, 말려있어. 이런 문도 열어둘 때가 있나요?
네.
제가 일단 여기는 다 봐야 돼요.
네.
이 동동마다 다 보고 그래도 확률은 이제 저쪽이 많을 것 같거든요.
네네.
자, 한번 찾아볼게요.
네.
네. 잠시만. 여기 바꿔. 여긴 또 마땅히 몸 비빌 데가 없네. 멀리 갔을 것 같죠?
네.
멀리 못 갔어요. 와, 이런 데 있기 딱 좋은데.
저 아까 여기 다 들어가 봤어요.
아, 진짜 미치겠네.
아직 수색 시작도 안 했어요. 한번 계속 찾아봅시다.
아이가. 누가?
괜찮다, 괜찮다. 응.
이 길로 갔을 확률은 어떨까요?
물론 확률을 열어두자면 갔을 수도 있죠. 근데 우리 아이 성향상 저기까지도 멀 거예요, 아마.
네.
안녕. 너 맞는 것 같은데? 안녕. 얼굴 좀 보자. 집사님 전화를 안 받으시네.
아, 죄송해요. 핸드폰 저쪽에.
또 찾은 것 같은데.
네?
집사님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지금 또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이 뒤로 갈 수 있어요.
네네네.
지금 이 부분에 있는 것 같거든요.
네.
확실한 거는 귀가 안 잘렸고 꼬리가 도너츠였다.
네. 맞아요. <laughs> 잠깐만. 꼬리.
뚜바, 뚜바. 얼굴 좀.
이거 맞아요.
맞죠?
네.
이거를 지금 우리 애 데리고 오겠다고 이거 지금 풀 헤집으면 더 일이 커져요. 산불이 돼요. 뒤로 넘어갈 수가 있다고. 뒷 마구간에서 같이 한번 봅시다. 일로 와보세요.
네.
발소리 많이 안 나게 최대한.
네.
집사님 일로 와보실래요? 예, 예. 근데 지금 여기 털 보면 뚜또가 지금 이 안에 있거나
네.
야, 지금 이 부분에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포획틀을 좀 설치해 놓고 기다려 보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.
네.
지금 찾는답시고 계속 디베면, 예, 오히려 더 조심조심.
네. 네. 겁이 많으니까. 진짜 감사합니다. 전 진짜 살아있는 것만 봐서.
하나하나 갑시다.
네, 이렇게 두 번.
지금 이 파이프 안에 있어요.
지금요.
예. 지금 포획들 설치를 해놨으니까 한두 시간 기다려보다가 영 안 되면 강제로 하는 걸로 합시다. 어차피 저기 지금 밀실입니다. 지금 저 닫아버리면. 지금 이 파이프.
이 파이프예요?
여기 안에 있어.
그럼 안에는 이제 다 밀실입니까?
예예예.
그냥 만약 못 기다리고.
식사하러.
밥 먹어요.
밥 먹을 때 있습니까?
그래서 저 조금 나가야 돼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이 은혜를 진짜 어떻게 갚아줄지.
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잡을 때까지.
전 진짜 시체라도 발견하고 싶었거든요. 아, 이게 죽은 거라도 보면 마음의 준비라도 해서 보내줄 수 있으니까. 안 들어갔다. 안 들어갔다.
그물을 좀 가져올게요.
도둑은 많이 붙었네.
집사님 들어오시고, 아버님 들어오시고, 문 닫아주시고.
네.
집사님 거기 앞에 구멍 막아주세요.
네, 막혀 있어요 지금. 잠깐만 주세요. 지금 관으로 막혀 있어요.
잠시만요.
네.
안 돼, 통째로 저쪽에 고정돼 있으면 들고 나가버려요.
알겠어.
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갑시다.
아이고, 이리 가스나.
들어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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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오세요.
또.
괜찮아, 괜찮아.
또 다친 데는 없어?
쉬다롭대. 쉬다롭대.
병원 안 가도 돼? 도둑까지도 한 개도 안 먹고 또 없으면 많이 죽어. 몇 번 말해.
<laughs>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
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우린 또 만나는 일 없어야 됩니다.
진짜.
진짜.
진짜 제발 좋은 일로 만나고 나중에 어떻게 지나가다가 어? <laughs> 혹시 고양이?
아유, 아버님, 그런 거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버님, 잘 먹을게요.
필요 없어.
고생하셨고, 이제 앞으로 나쁜 일 없도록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좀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욕 봤어요.
예, 좀 부탁드릴게요, 아버님. 아버님 이제 좀 잘해. 이제 또 만나면 안 됩니다, 절대.
아이, 이제 만날 일 없을 거예요.
그래 갈게요.
네.
좀 들어가서 애기 좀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, 가보겠습니다.